아, 방고의 이장이래요. 야, 산행한 지 며칠 만에, 산삼 보러 다닌 지 며칠 만에 드디어 삼을 하나 봤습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 아, 참. 자, 삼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나갖고 한번 쭉 돌아봤는데, 아, 여기 이쁜, 이쁜 삼구심이 이렇게 올라왔네요. 아, 요놈이 제일 큰 맛형이고, 요거는 고담, 어, 여기 또 자삼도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이거 하나 보려고 지금 며칠을 산에 왔는지 모르겠네요. 아, 하여튼 산 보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이제 산신님 감사합니다. 자, 또 한 뿌리 또 발견했어요. 자, 아, 오늘 너무 기분 좋네요. 자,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큰 놈 좀 봤으면 좋겠는데 오늘 보이는 건 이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.